간단하게 빠르게 좀 보도록 합시다. 먼저 다항식과 덧셈의 뺄셈을 동류항끼리 모아서 계산한다라고 하고, 덧셈 뺄셈 할 때 가로 풀고 이런 건 뭐 다 상식이고요. 내림차순으로 묶어서 동류항끼리 묶는다고 하는데 우리 내림차순이 뭡니까? 내림차순이 x에 대해서 쓸 때 이렇게 되면 오름차순은 이렇게 되는 거죠. 뭐 근데 너무나 당연한 얘기지만 우리 뭐 많이 봅니까? 무엇을 많이 보죠? 당연히 얘를 많이 보죠. 뭐 간단하게 이해 하나 드릴게요. 여러분 이런 문제가 실제로 기출에 나온 경우가 있어요. X에 대해서 내림차순 하라 그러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X에 대해서 내림차순 누구 먼저? 2x제곱 y, 그 다음에 3x, 그 다음에 3y 세제곱 더하기 1이 되는 거죠. 됐습니까? 이런 개념부터 여러분들이 성실하게 보고 문제 푸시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 뭐 여러분 저 스타일 아시니까 3번 먼저 풀어보시죠. 3번 해봐요. 3번! 시간 한 2분 정도 드릴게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 이런 거 뭐 다 아시겠지만 기본적으로 설마 아직도 여기다 대입해서 하는 애들 없겠지? 이거 먼저 정리해서 하는 거죠. 맞습니까? 안 맞습니까? 그래서 a 마이너스 몇 b 3b 더하기 몇 c? 6c 되는 거 맞습니까? 안 맞습니까? 됐죠? 그 다음에 뭐 이거는 팁이라고 하긴 좀 애매한데 저는 그냥 어떻게 하냐면 어차피 지금 동유형이 요 노란 색깔, 요 노란 색깔, 요 노란 색깔 다 동일하죠? 맞습니까? 제 먼저 계산합시다. 마이너스 2, 마이너스 9 더하기 24, 그러니까 13이 되겠네. 사실 은근슬쩍 이게 교재 문제이기 때문에 이런 거지만 이미 정답은 나온 거죠. 5번으로. 이거 말고 없잖아. 근데 우리가 당연히 이런 문제 보통 배열되면 단답형으로 나오는 학교 시험 문제 단답형 나오는 경우가 있으니까 마무리 다 지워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순서대로 분홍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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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라색, 보라색, 보라색 순서대로 계산해 주시면 분홍색은 이거 아이씨 안 보여. 마이너스 3, 마이너스 3 더하기 18. 그래서 더하기 12 x, y 제곱. 상수는? 상수끼리끼리 6, 그 다음에 마이너스 15, 아 더하기 15, 그다음에 마이너스 82가 돼서 마이너스 21이 되겠다. 끼리끼리 계산하면 되겠죠. 됐습니까? 안 됐습니까? 이렇게 정리할 수 있는 문제 바로 다항식의 덧셈과 뺄셈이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제가 6번 문제는 풀진 않고요. 뭐 다른 예를 하나만 들어드리도록 할게요. 6번 문제 봅시다. 뭐 치워도 되죠? 무난하게 다 풀었을 것 같고. 얘들아 졸리면 옷 벗어. 지금 우리 굳이 패딩 입을 필요 없어. 더워. 자, 이 문제 보시면 뭐 2a 더하기 b를 구하라 그러는데 만약에 제가 이 문제 좀 바꿔볼게요. 얘들아 만약에 얘 구하라 그러면 어떻게 하면 돼? 이게 문제를 내가 좀 지금 바꾼 거야. 3a 더하기 b 구하라 그러면 어떻게 풀면 좋을까? 굳이 large a, large b를 구하지 말고. 어떻게? A 더하기 b를 몇 배 해주고? 그치, 2배 해주고 a-b를 하나 빼주면 굳이 내가 large a, large b를 따로 계산할 필요가 없겠지? 무슨 말인지 알겠습니까? 이렇게 내가 풀 수 있는 느낌이 생각보다 많아요. 여기 유형만 하더라도. 알겠습니까? 그래서 우리가 항상 무조건 연립하는 형태는 아니지만 저렇게 푸는 경우도 있다라고 하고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이렇게 간단하게 얘기를 하면서 포인트죠? 요거 좀 먼저 보도록 할게요. 곱셈 정리. 제가 다시 말하지만 우리 다음에 그 곱셈 공식 테스트 보면 이런 거 낸다는 거야. 이런 거 내고 제가 오늘 필기해드리는 것들 낸다는 거예요. 알겠습니까? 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그거 진짜 불시에 볼 거야. 토요일날 오전에 볼 수도 있고 다음 주 수요일날 볼 수도 있고 볼 거니까 여러분 잘 신경 쓰도록 하세요. 다항식의 곱셈 정리에서 1번, 2번, 3번, 4번 모르면 나가세요. 알았죠? <laughs> 안 돼요. 1, 2, 3, 4는 우리 중학교 3학년 때부터 배웠던 거 아니야? 맞아 안 맞아? 근데 그래서 빨리 넘어가고요. 4번, 5번부터 좀 내용을 볼 건데 5번도 여러분 솔직히 말씀드리면 요 플러스 관련 내용에서는 그냥 하시면 되거든요. 근데 요 마이너스가 항상 여러분들이 문제가 될 텐데 마이너스 관련된 문제는 이렇게 생각하세요. 풀, 마. 다 부호가 동일하다면 풀마, 풀마 순으로 계속 움직입니다. 알겠습니까? 처음엔 플러스, 차수 낮은 거 마이너스, 또 차수 낮은 거 플러스, 차수 낮은 거 마이너스 순서대로. 알겠습니까? 그리고 여러분들이 들으셨나 모르겠는데 그 있잖아. 이거 들어봤어 안 들어봤어? 들어봤어 안 들어봤어? 들어봤지? 제가 여러 번 얘기하는데 이거 교육과정 아니에요. 빠졌어요. 아, 여러분들 교육과정 외라고 하고 그런 기준은 뭐냐면 교과서예요. 교과서. 교과서에 내용이 없으면 그건 교육과정 외야. 근데 이게 문제가 뭐냐면 여러분들 예를 들어서 교육과정 외 중에 이거 되게 많이 내잖아. 가우스. 맞아 안 맞아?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항상 마인드셋이 내신 대비할 때는 그래도 기억을 하는 게 좋아. 예를 들면 우리 요번에 나중에 내신 대비하실 때 기억해야 된다고. 그리고 시중교재집에도 문제가 꽤 많고. 다만 여러분들이 내신 대비 끝나면 모의고사 절대로 죽어도 때려 죽어도 안 나옵니다. 알겠습니까? 가우스 절대로 안 나와 모의고사에. 안 나온 지 꽤 됐어. 내가 학생 때도 안 나왔어 얘들아 가우스는. 진짜 오래된 개념인데 왜 가우스를 왜 내겠어 태윤아? 아까 말했잖아. 1학년 1학기 중간고사 범위가 내용이 어렵지 않으니까 가우스 같은 거 내는 거야. 알겠습니까? 여러분들 그런 거 내는 학교들은 몇 개 있어요. 선덕고 잘 안 내고요. 내봤자 중간고사. 그다음에 뭐 재연고 잘 내고 이런 몇몇 학교밖에 없으니까 여러분 스트레스 받을 필요 없습니다. 그래서 이 내용을 제가 잠깐 그냥 가볍게 적은 거고 사실 뭐 일단 이런 공식들이 있다라고 얘기 드리고요. 6번 뭐 이거 뭐 3개 문자 3개짜리 그냥 하시면 되겠죠. 7번은 저는 학생들한테 이렇게 되게 많이 하는데 이렇게 좀 기억해 주세요. 얘를 저렇게 기억하지 마시고 써놓으세요. 뭐 개념 정리 노트에도 써놓으시면 좋겠죠. 이렇게 적으시고요. 얘는 여러분 이렇게 적어 놓으세요. 이렇게 기억하시면 편합니다. 다 플러스, 마이너스, 다 마이너스. 알겠습니까? 그렇게 기억해 놓으시는 게 편해요. 그럼 나중에 곱셈 공식 변형할 때는 거꾸로 넘겨서 정리하면 되는 거 아니야? 맞아 안 맞아? 그렇기 때문에 저렇게 적어놔. 저렇게 꼭 기억하세요. 제가 시키는 대로. 그래야 여러분들이 안 헷갈리게. 아, 여러분 곱셈 공식 테스트 볼 때 저렇게 쓰시면 돼요. 제가 저거 쓰라 그러면. 알겠습니까? 저기서 더 전개할 필요 없다고. 알았죠? 그래서 정리하시고 바로 또 8번. 근데 사실 8번하고 10번은 저는 뭐 파란색으로 쳐져 있는 이유는 알겠는데 저건 솔직히 여러분 그거지. 인수분해 쪽에서는 많이 다루지 이거 전개하면 이렇게 되는 거 여러분 전개하면 나오는 거잖아. 맞습니까? 제가 따로 얘기하지 않겠습니다. 인수분해 때 다시 얘기할 거예요, 저거는. 근데 9번 아시죠? 제가 무슨 얘기 하려는지? A제곱 더하기 B제곱 더하기 C제곱 마이너스 AB 마이너스 BC 마이너스 CA 내용 우리 어떻게 썼어? 2분의 1 한 다음에 2배 해가지고 문제 풀었던 것 같습니다. 맞습니까? 안 맞습니까? 이젠 여러분들 이 정도는 수하에서도 하는 내용이지만 기억해야 돼요. 까먹으시면 안 됩니다. 이제 여러분들 고등학생으로 생각하고 공부하셔야 돼요. 그럼 이게 어떻게 됩니까? A-b의 제곱 2분의 1, 그 다음에 B-c의 제곱, 그 다음에 C-a의 제곱이 되는 거죠. 이렇게 저는 좀 기억을 같이 공유했으면 좋을 것 같아요. 세제곱 공식은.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요 개념 할 때 우리 무슨 개념 파생돼서 나왔었어? 이거 많이 했잖아. 이 두 개가 같다라는 건 말 그대로 a세제곱 마이너스 b세제곱 마이너스 c세제곱 마이너스 3, 어휴 미친. 3abc가 0 되는 거였죠. 맞습니까? 안 맞습니까? 우리가 곱해서 0 되는 케이스 그래서 몇 가지 있는 거야? 두 가지 있는 거지. 누구? A 더하기 B 더하기 C. 이게 몇 되는 경우? 이게 0 되는 경우가 있고, 두 번째 얘가 0 된다는 거 우리 수하에서 한번 다뤘던 것 같습니다. 맞습니까? 셋 다 뭐하다? 셋 다 같다. 됐습니까? 여러분들에서 아마 이거 이따가 문제 뒤에 있는데 이런 예시예요.
A, 이거 만족하는 뭐 세변의 길이가 ABC인 삼각형이 있대. 그럼 우리 그거 무슨 삼각형이라 그러겠어? 이거 말 돼요? 삼각형 세 개 다 길이 더해서 0 될 수 있나? 얘밖에 안 되잖아. 그러니까 무슨 삼각형? 그치. 그렇게 문제를 찾아가지고 바로바로 푸는 경우가 있다고요. 알겠습니까? 되게 간단한 얘기니까 잘 정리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정리해 주시고. 자, 정리 다 하셨으면 우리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죠. 그래서 요거 여러분들이 다 기억은 완벽하게 못하는 한이 있더라도 이제는 완벽하게 기억해야 된다. 여러분 3월달에 이런 거 할 여유 없어요. 여기반 안 올라가고 그대로 돼도 할 여유 없고요. 올라가는 친구들은 더 안 하겠죠. 알겠습니까? 무슨 말인지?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거 다시 하는 경우는 그거야. 반을 내려갈 때. 밑으로 강등할 때 강등. 네, 제가 이번에 시험 끝나면 칼같이 강등합니다. 근데 여기 반은 그런 애가 없을 것 같긴 한데. 저기 뭐 윈터나 뭐 저기 뭐. 야, 그리고 야, 그거 좀 하지 마. 내가 어머님하고 상담 전화 드리는데 왜 자꾸 옆에서 듣는 거야. 아, 이거 있었어? 혹시? 나 그때 엄마랑 같이 들었다. 욕했나? 욕했나? 아, 무슨 소리지? <laughs> 네. 뭐, 아, 저번에 내가 한 명 되게 시크하게 얘기했거든? 근데 어제 그 화목토반이었는데 들었다는 거야. 엄마랑 옆에서. 그래서 내가 순간 좀 민망해가지고 둘이 서로. 네, 되게 제가 세게 얘기했거든요. 없으니까 얘기하는 건데 걔 원래 떨어뜨리려 그랬다가 스테이 시켰는데 어머님은 반을 안 올라가네요 이러는 거예요. 내가 깜짝 놀라가지고 아씨 이거 어떻게 상담해야 되지? <laughs> 당황했던 기억이 나는데 여러분들. 네. 자, 이 문제 풀어보시고요. 체크하세요. 9번, 13번 두 개 보십시오. 시간 한 3분 반 정도 드릴게요. 두 개. 9번, 13번. 뭐 이건 쉬운 문제니까 둘 다. 9번, 13번.
아, 원래 월드컵도 그거 할 때 또 보면 또 개꿀인데 또 수업 시간에 또, 아, 또 다 10시니까. 야, 월드컵 할 때 내가 9시 반에 보내줄게. 책임지고. 이거 10시, 어?
9시 반에 경기 시작 아니에요?
10시 시작이야, 새끼야. 10시야, 됐다. 요번에 다, 우리나라는 다 10시잖아. 우리나라 10시. 아, 근데 뭐 볼 필요 있을까? 어차피 떨어질 텐데? 3대0, 한 2대1, 5대0 봅니다. 네. <laughs> 아, 포르투갈. 안 돼. 변수 하나는 우리 호날두긴 한데, 호날두 지금 인터뷰 살벌하던데 거의 막. 어떻게 그렇게 인터뷰를 할 수 있지? 진짜. 거의 노쇼급인데? 거의. 인터뷰 내용 보니까. 야. 원래 지금 윈터 애들 지금 오늘 그거 보거든. 모의고사. 90분. 단과는 안 보기로 했는데 90분인데 우리가 아, 얘기하면 안 되겠다. 얘네 이렇게 있으니까. 응. 너도 공담을 애들한테 얘기할 거 아니야? 안 돼. 안 돼.
얘기 안 끊었어요.
아, 싫어. 안 돼. 응. 네가 연을 끊어? 김수문이랑? 거짓말하고 있네. 아, 내가 토요일에 얘기해줄게. 저 됩니까? 응. 얘들아, 9번은 못 풀면 제가 선생님들한테 얘기해 드릴 거예요. 근데 우림쌤하고 저기 누구 준영쌤한테 이게 어떻게 된 거예요? 얘 이러면서. 9번 몇 나와요? 9번, 9번. 9번 1번 나왔죠? 13번만 하면. 근데 아마 13번도 제가 보니까 이거까지는 무난하게 잘 풀더라고요. 13번까지 해보세요. 다 했나? 뭐지? 다시 하세요. 그치. 다, 너 왜 안 해? 빨리 해. 좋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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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봐, 해봐, 13번. 야, 봐봐. 아까 여자애들은 필기 열심히 잘하네. 뭐야, 너, 왜 그 시험이 좀 달라졌어?
원래 아니, 진짜 원래 이래요.
아, 뻥? 알겠습니다. 다음에 시험지 꼭 보겠습니다. 뭐 다른 영혼이 와서 공부하고 있는 건가? 아, 여기 반에서 한 2명 정도는 화목반에서 여기로 옮기고 싶은데, 아우, 16명이나 거기. 너무 많아. 민재 겁나 심심하다고 나한테 어제. 민재 혼자거든.
아,
민재 혼자 넘어갔잖아.
원래 성수도 여기 아니었어요?
성수 그만뒀어.
원래
아니야.
성수 화목한 아, 성수 성수랑 수비 화목하던
아, 성수 화목한다 그랬어? 그랬나? 야, 근데 나 이제 여기 와서 얘기했는데 걔 왜 끊었냐, 3명? 니 또 싸웠니? 한타 했어?
내가 오늘 저 재준이한테 듣긴 했는데 무슨 일이 있었던 거야 도대체?
재준쌤이요?
나 그리고 나 지원이 오빠한테도 들었어. 들은 게 있는데, 난 들은 게 있는데, 난 잘 모르니까.
네, 근데 그 오빠분이 아시고 계세요?
뭐, 그니까 좀, 뭐, 내가 물어봤어. 원래 지원이 처음 나갔을 때. 누이야, 이거 그만둔다. 왜냐면은, 아니, 오빠가 나한테 수업 들었던 애야, 또. 그래서 오빠도 그래서 이렇게 했는데, 여러분들, 아, 맞아. 그 얘기를 할게. 나중에 여기 봐봐. 나중에 저기 지금 여자 여기 4명 여기 막 이렇게 친하지만, 저기 막 한 번은 막 머리 잡고 싸울 수도 있단 말이야. 한번, 야, 니가 그렇게 잘났어! 막 이러면서 막 한달 하시네. 그럴 리 없겠죠. 네, 그런데 항상 학원에서 마찰이 있을 만한 일이 있으면 여러분들 만들지 마세요. 알았죠? 만들지 마. 내가 저번에 얘기했잖아. A라는 남학생이 있었고 B라는 남학생이 있는데 한 번 남자 둘이서 살벌하게 싸운 거야. 얘기했던 것 같은데 어느 반에서? 안 했나? 너희 반에서 얘기 안 했어? 싸웠는데 나는 똑같이 혼냈어. 똑같이. 50대 50으로. 똑같이 혼냈는데 얘가 이제 나랑 한 1년 반을 다녔고 얘가 다닌 지 한 3개월 됐어. 근데 얘가 나한테 그러더라고. 왜 자기를 더 세게 잘 똑같이 혼내냐. 아, 그런 게 어딨어. 1년 반 다녔다고 내가 뭐, 야, 너 잘했어. 얘 갈고 그런 거 없죠, 세상에. 그죠? 여튼 이 문제가 여러분들이 되게 여기까지는 잘 푸는 친구들이 많더라고요. 어떻게 풀면 돼요? 얘가, 저는 이 얘기하고 싶어요. 저렇게 저런 거 있으면 이런 거 이렇게 기억해. 이러면 편하지 않을까? 이 무슨 차이인지 알겠어요? 이거를 빼기로 기억하지 말고 플러스에다가 마이너스 기호가 들어온 새로운 문자로 생각하라고. 알겠습니까? 문자가 왔다 갔다 할 때는. 그러면 첫 번째 식 보시, 아마 지금 대부분 친구들이 그냥 했어요. 저는 근데 친절하게 다 쓸게요. 근데 두 번째 줄부터 쓰시면 두 번째 줄은 누가 마이너스가 달려있어? C가 마이너스 하나 달려있죠? 그러면 마이너스 C의 제곱의 형태가 되는 거지. 맞습니까? 그러면서 내가 어떻게 돼요? 두 배의 AB는 문제가 없는데 문제는 BC랑 AC가 문제가 되는 거죠. 맞습니까? 안 맞습니까? 그 다음에 저기 부분은 어디가 마이너스 달려있는 거야? B자리에 마이너스가 달려있는 거지. 두 배의. 됐습니까? 그럼 네 번째는 여기에 마이너스가 달려있고 여기 달려있고 여기 되는데 여기는 또 이렇게 여긴 더하기 bc 이렇게가 되는 거죠. 됐습니까? 안 됐습니까? 그리고 나서 식을 정리해보니까 일단 얘들은 다 플러스니까 의미가 없다고. 다 똑같은 값이라고. 맞습니까? 문제는 여기가 A, A, 마이너스, 마이너스, 날날날날, B, 플러스, 플러스, 마이너스, 마이너스, 날날날날, 플러스, 플러스, 마이너스, 마이너스, 날날날날. 다 날라가겠네. 됐습니까? 제가 여기서 하고 싶은 얘기가 뭐냐면 여기가 단원이 다항식의 연산이라고 여러분들을 진짜 연산을 시키지 않아요. 무슨 말인지 알겠습니까? 이렇게 좀 규칙이 보이게끔 세팅이 되는 경우가 많다고요. 알겠습니까? 좀 과감하게 푸셔도 괜찮아요. 알았죠? 이거 진짜 전개했는데 만약에 여기가 막 뭐 갑자기 2B야? 그딴 문제 안 나와. 알겠습니까? 아무리 고등학교 시험이어도. 알았죠? 잘 정리해 주시고 넘어가서 다항식의 전개식에서 특정한 항의 개수 구하는 거 있죠? 맞습니까? 안 맞습니까? 여기 얘기는 여러분들 이런 거죠. 다 계산할 필요 있다는 거야? 없다는 거야? 없다는 거죠? 필요한 항만 찾으면 된다. 그래서 이 문제. 자, x계수가 3이래. 그럼 x계수 만들어주는 거 찾아주자. abx 있죠? 맞습니까? 또 x계수 만들어주는 거 여기 x 있네. 그게 몇 x? 3x라는 거니까 ab는 2가 되는 거네요. 됐습니까? 안 됐습니까? 근데 상수항은 마이너스 a랑 1을 곱하면 되는 거니까 상수항은 2가 돼서 a는 마이너스 2가 되네. 됐습니까? 안 됐습니까? 이렇게 문제를 풀어주시는 문제 뭐 전혀 어렵지 않겠네요. 무슨 말인지 이해됐습니까? 뭐 이 정도 안 어렵죠? 그러면 정리하시고 요 한 문제 풀어보실까요? 요거 풀어보도록 하세요. 시간은 한 짧게 드릴게요. 19번. 다시 널 마주하. 아, 이제 태윤이랑 수번이 떨어졌으니까 이제 이름 외우는데 전혀 불편하지 않겠네요. 아, 다행이다 진짜. 힘들었는데 그동안.
여기 반에서 지금 훈이랑 민주랑 건이? 아, 그냥 건이, 민주, 훈이. 누가 빠졌나? 아닌데. 잠깐만. 없잖아. 그치? 민주랑 훈이랑 건이랑. 오케이. 야, 그리고 윈터 어느 반은, 내 반 말고 어느 반은 첫날 수업 듣고 그만둔 거야. 수학이 쉽다고. 아주 개새끼야, 그런 새끼는 진짜. 아, 뭐 얼마나 쉽다고. 씨. 아, 진짜. 아이고, 중학교 3학년들 중에 자기 잘한다고 그런 애들은 진짜 시험 볼 때 그냥 선덕고 기출로 봐야 돼. 한 팩트로 한번 때려주게, 진짜. 아, 우리 나중에 그런 거 시험 볼 거야. 학교 기출. 근데 그거는 문자 보내면 집안에 이제 그 뭐지? 집안에서 이제 그 전쟁이 일어나기 때문에 네, 문자 제가 그거를 안 보낼 거예요. 근데 한 번쯤은 뭐 여러분들이 쉽다고 생각하는 학교도 한번 풀어보고 뭐 선덕고도 한번 풀어보고 대진여고도 한번 풀어보고 이래야죠. 한 번쯤은. 한 번쯤은. 그래야 여러분들이 조금 더 느끼면서 공부할 거라고. 아, 이 교재 솔직히 여러분 말씀드리면 이거 선덕고 택도 없는 소리예요. 이건 뭐 난이도. 몇 나오죠? 자, 봐봐. 이 문제를 지금 거의 필기도 안 하고 바로 푼 친구가 있고 어떤 친구는 막 전개하는 친구들이 있어. 근데 이 정도의 감각은 여러분들이 노력해서 커버할 수 있어. 어떻게 푸는 거냐면 다른 것도 아니고 몇 제곱이래? 세제곱이죠? 그럼 여기서 세제곱 계수 나와 안 나와? 뭐 나오겠지. 맞아 안 맞아? 근데 여기 문제 봐봐. 여기 문제 보면 세제곱을 만들 때 이 4제곱에 영향을 주니 안 주니? 안 주지. 그럼 내가 얘는 잠깐 뭐 해도 돼? 가려놓고 봐도 되는 거 아니야? 세제곱 계수만 구할 때는? 그럼 얘랑 얘는 완벽하게 무슨 식이야? 같은 식이니까 얘도 뭐가 되겠어? 네모 x 세제곱이 되겠지. 그래서 빼기니까 0이 되겠네. 됐습니까? 안 됐습니까? 만약에 이 문제가 5차식 계산하래. 그럼 당연히 달라지겠지. 근데 그런 문제가 나오겠냐고. 안 나온다고. 알겠습니까? 왜? 우리 문자 4개인데 세제곱하는 거 할 일 없어. 알았죠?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내가 과감하게 아는 개념으로 문제를 풀어주는 게 매우 매우 중요하다는 겁니다. 10분 쉬었다가 바로 이어서 갈게요.